다가.
아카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맵 임시 보급창고 미션 킬당 3,000원 어시 감염당 1,000원.
왜? 좀비제트 킬당 3,000원에 어시당 1,000원 말씀. 어시스트가 되게 쉬워요. 한 대만 1데미지만 입혀도 어시스트 터지거든요?
좋아.
머파강총 좋아. 자, 일단 보급창고 맵이니까 서든의 보급창고가 닮지 않았을까 했는데 서든 보급이랑은 아예 다른 것 같으면서도 여기가 폭비인가? 맞지? 서든 보급 맞지 요거? 서든 보급 맞네. 서든 보급 비슷하네. 서버랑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비슷하네. 아, 저 있다. 폭비 있다, 폭비. 아, 야야야, 변이자 가지 말고 감염 좀 해. 부탁이야. 감염한다. 나이스. 아, 이게 안 찔려? 어, 이게 안 죽어? 자, 일단 서든맵 비슷한데 개조를 많이 하셨어요. 나이스! 나이스! 야, 킬 존나 빨았다! 야, 5kill 했다. 야, 15,000원 벌었어, 3판 만에. 야, 이거 1분 만에 15,000원 벌었으니까 이거 시급 90만원. 와, 한 달 시급 90만원 지렸다. 아, 뭐 안 가죠? 야, 여기 안 가죠. 야, 낮아 점프요. 야, 한 달 시급 90만원. 와, 지렸다. 아, 탄증 나이스, 탄증 나이스. 애들 많이 모을 만한 곳이 어디냐? 아까 여기 숨었었지, 쟤. 여기는 어떻게 올라가? 마땅히 올라갈 방법이 지금 없는데? 2층을 가려면 아예 여기 계단을 타고 올라가야 되네.
10, 9, 8, 7,
여기, 아, 여기 너무 사기다, 제작자님. 이거 못 뚫어요. 이거 구멍 너무 좁습니다.
2, 1.
됐다. 냉각. 아니, 씨발, 배달! 아니, 냉각탄이야. 야, 저 개쓰레기 같은 거 왜 배달 오냐? 어딜 가야 좋을까, 이게? 야, 어딜 가야 명당일까? 아, 환기구 가야 되겠구나, 환기구. 아까 환기구 어디였지? 아, 이거 환기 헬파티 났다, 이거. 나 육부도 있어. 야, 들이대면 돼, 그냥.
점프력이 안 돼. 아니, 얘들 점프력이 안 돼. 아니, 점프력, 아니, 점프력이 안 돼. 아, 느낌 좋았다가 갑자기 헬기맵 됐어요. 환기맵 됐어요. 한 마리 잡았어. 개꿀. 와, 개꿀 빤다. 아, 좀 견제해야 되는데 이거 수통.
3, 2, 1.
나 크레모 맞고 죽을 것 같아. 안 죽었다. 와! 아, 나 소름 돋았어 지금. 야, RPG로 200킬 가자. 와, 부두 딱 바꿨다 얘. 소수정에 nice. Nice. 여기 구석이 좋을 것 같아요. 구석에서 계속 벽 쏘자. 괜히 내밀지 말고 연막 까고. Nice. 진짜 가자. 열광. 아, 열광 안 되지 않... 침착했다, 침착했다. Nice. 이 정도 많이 침착했죠? Nice. 살았어, 살았어. 많이 침착했다. 치탄.
이러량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와, 야, 이거 나 왜 이렇게 아파?
스플래시 알라봉.
아, 2,000원 감사합니다. 이제부터 party time, let's get it. 재생강화 어때? 재생강화. Party time, let's get it. 야, 너무 아픈데? 너무 아파. 야, 야, 왜 이렇게 세? 자폭딜. 투자, 아, 투자 의미 없는데 지금? 야, 데미지 지려. Nice. 좀만 더, 좀만 더. 재생강화. 야, 가만히 있어 너. Level up 지려 지금? 너무 좋아 지금. 아, 진짜 미치겠다. RPG랑 머니파워랑 안 맞아 여러분들. RPG가 머니파워 뜨면은 자폭딜이 갑자기 1000이 막 떠. 애가 체력 증가가 의미가 없어 이렇게 되면은. 어?
장난을 칠까?
야. 눈치 빠른 친구들 좋아?
아, 변이감지 스바. 야, 크레머 깔지마. 아, 매너 좋아? 막아보자. 가니메데 괜찮아. 왜냐면은 가니메데가 레벨이 18인가 그래. 야, 반대편에 서있으면 난리잖아. 일로와. 연막 까주자. 발샷의 화력을 믿어. 야, 너 반대편에 있는 애 나와봐. 너 난리잖아, 좀비. 룸블, 야, 사랑의 룸블? 안 막히게 좀 뺄게요. 자폭 지원 없나? 나이스 변이자. 나이스. 꼈다. 지금 꼈다. 변이자 제대로 닦아. 아, 여기는 이제 잘 뚫려. 이제는 딴 데 가야 돼. 가니메데 때문에 여기 못 막고요. 다시 딴 데로 빼자. 여명당은 나는 무난하다 보거든? 여기 정도는 괜찮다 생각하는데 여기서 샤크 한번 쏠게요, 여러분들. 현재 kill 16kill입니다. 아까 말했죠. 인간이 너무 유리하면 오히려 kill이 잘 안 된다고. 16kill. 현재 48,000원? 아, 이거 내밀지 말자. 떨어지겠다. 여기서 쏘자. 야, 이거 촉수에 한 방에 가겠는데? 아이, 잘 들어갔다. Nice. 치명타까지. Nice 스팅 막았어.
Nice nice. 상당히 꿀 빨고 있어요. 야, 나도 빅샤크가 이렇게 힘을 발휘할 줄 몰랐다 나도. 야, 폭격전 이때 떴다. 수류탄 막 가자. 수류탄 아파? 나 재생강화 있어, 괜찮아? Nice. 야, 빅샤크. 야, 빅샤크 nice. 야, 웬일로 빅샤크가 이거 실화냐 이거 웬일로? 11kill 빅샤크?
사고치러 가자고.
이카로스?
마음에 들었어.
까비. 촉수 바로 뺐고요. 20초 정도 못 써요 저 스팅은. 이때 쏴야 돼요 못 쏠 때. 여기서 한 발 쏠게요 일단은. 자, 만렙은 찍었으니까 안전하게 합시다 게임. 이거 스팅만 조심하면 되거든? 나 이게 3가 없어. 벤시가 나오는구나 이거 보니까. 아, 3 안 나온다 야. 이제 벤시가 있구나 그러고 보니까. 촉수 맞겠다. Nice. 야, 벤시가 빨 때 투장 바로 쓸게요. 여기다가 투장 쓰고 왼쪽으로 빼는 식으로 가겠습니다. 촉수 뺐고 인파로 밀었어요. 대기 타는 거 뻔하기 때문에. 투장 피하고.
아, 덩빙 가면 안 돼, 여기. 아, 이카루스 있구나. 투장은 뭐라 갈 거야? 모른다. 나이스, 모른다. 뭐야, 얘. 아, 뭐 이렇게 빨라, 얘. 야, 이속 뭐야? 어, 실화야? 그냥 건스 쓸 거라. 아, 영웅 됐다. 이번 판 영웅 근데 많이 나올 텐데. 아, 영웅 많다, 영웅 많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51kill인데 이번 판 kill 좀 해볼게요. 누가 나한테 자폭병 달아놨거든? 이게 감염이 될라나 모르겠다. 한 명 접감이거든요. 나 kill log 봐놨어 아까. 한 명 접감이라 깊숙하게 안 들어갔거든요. 얘 접감이야 지금 홍당무제. 뒤로 빼야겠다 이거. 접감이 감염 아마 해줄 거예요. 나 지금 3가 없어서 트리니티로 kill해야 되거든? 나와봐 뒤로. 그래도 여기가 kill은 좀 들어오는 자리긴 하다. 이제 영웅 딜미톡이 안 보이더라고요. 자살 지원.
아, kill 많이 안 됐다. Kill이 많이 안 됐어. 아, 까비 까비. 아, 연발탄만 나왔어도 80kill 넘겼을 거야.
아카님 후원 25만원 감사합니다.
아, 아우, 우리 아카님 25만? Nice!
고생하셨습니다. 중간에 놓쳐서 보너스로 더 얹어요.
아.